이번 이야기는 시작이 아니라 과거, 즉 사라진 순댓국에 대한 노스텔지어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곳은 가보지 못했는데 지금은 사라져서 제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은 식당이고, 다른 한 곳은 자주 갔지만 지금은 없어서 더욱 그리운 곳입니다. 가보지 못한 곳은 철산집입니다. 이곳은 피순대로 일찍이 후암동 쪽에서 이름을 알렸어요. 간판에서 이미 맛집이죠. 전 이곳의 순대와 순댓국을 전설로만 들었어요. 이북식 순대를 제대로 파는 곳입니다. 피가 듬뿍 들은 순대소의 비율이 아주 이상적이죠. 시장식 당면 순대의 반대 스펙트럼에 있는 맛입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꽉 차 보입니다. 순대라기보다는 영국의 블랙푸딩에 가까운 수준이죠. 요즘은 이런 곳을 서울에서는 찾을 수 없습니다. 음식에 결코 타협하지 않는 모습이 사진에서도 드러나네요. 우연히 이런 식당들을 만나면 경외심을 느낍니다. 가슴속에 영원히 남은 다른 한 곳은 이 콘텐츠의 마지막에 공개하겠습니다. 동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지역의 맹주가 된 식당들은 식당 문을 여는 순간 기운을 느낄 수 있죠. 송파의 함경도 찹쌀 순대입니다. 주차 안내하시는 분들부터 포스가 있어요. 차를 대고 들어오면 긴 웨이팅 행렬을 마주합니다. 이 정도 되면 웨이팅 안 하는 것이 이상하죠. 맛이요? 이미 맛도 보기 전에 끝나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가게의 아우라에 압도되죠. 음주와 식사의 경계에서 이 순댓국은 존재 가치를 뽐냅니다. 순대 정식에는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국물 맛은 뾰족하고 순대는 녹진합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국밥으로 손색이 없네요. 건대하면 고흥집이죠. 고흥집은 일찍이 건대 출신의 학생들에게는 소울푸드인데 지역 주민들도 사랑하는 로컬 푸드이기도 합니다. 여기 순댓국은 뽀얀 육수가 특징입니다. 프림을 탄 것처럼 걸쭉한데 농도만 그렇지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감칠맛이 쨍합니다. 여기는 들깨나 다대기 넣고 칼칼하게 먹을 필요가 없어요. 곰탕처럼 그윽합니다. 훌훌 불어가며 순한 맛을 즐기며 먹기 좋은 순댓국입니다. 이제 서쪽으로 슬슬 넘어가겠습니다. 서울대는 순대볶음이 유명하죠. 상대적으로 순댓국은 알려진 곳이 많지 않은데 저는 이 일대에서 좋아하는 곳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발굴했던 곳을 소개할게요. 장성식당입니다. 낙성대 인헌시장 안쪽에 있는 제대로 된 노포입니다. 저는 식당 발굴을 하기 위해 여기저기를 정보 없이 가는 편입니다. 그러던 중 간판 보고 바로 들어왔죠. 갓 썰은 머릿고기와 전라도식 김치, 더 설명이 필요 없죠. 최근에 발견한 이대 앞 1등집과 겨뤄도 손색이 없습니다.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곳은 기절초풍 왕순대죠. 여기는 작명이 한몫을 했어요. 게다가 순댓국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수제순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인스타 비주얼로 좋죠. 맛도 손색이 없습니다만 다른 노포들에 비해서 조금 더 fancy해요.
개인적으로 서울대 입구의 원탑은 아우내 장터 순댓국입니다. 노포 감성이 낭낭하고 육수 걸쭉합니다. 병천 순대로 먹으면 맛있고 전골도 푸짐하고 좋습니다. 사당에는 서래 순댓국이 있습니다. 근처에 제가 4년 정도 살아서 웬만한 곳은 다 다녔는데 순댓국은 일대에서 여기만 갔어요. 여기는 순대를 직접 만들어서 좋았는데 최근 비주얼을 보니 당면 순대로 바뀐 것 같더군요. 육수는 사골의 감도가 좋습니다. 감도라는 말을 와인에서 많이 쓰는데 저는 순댓국에도 충분히 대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등포 시장에는 두 곳의 노포가 있습니다. 칠성집, 호박집입니다. 어디가 특별히 좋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닮았는데 저는 영등포 시장에 갈 일이 있으면 두 곳 중에 한적한 곳으로 갑니다. 사실 시장 순댓국 정서를 이길 수 있는 곳은 별로 없죠. 영등포 시장이 깔끔하게 리뉴얼하면서 안에 있는 식당들도 깔끔해졌는데 정취는 예전만 못하지만 맛은 여전합니다. 저는 영등포 시장에 있는 순댓국집들을 서울에서 맛볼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시장 순댓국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하드코어하지 않고 대중성과 맛을 겸비했어요. 파트 2에서 강서 섹터의 순댓국을 다루다 차마 다루지 못한 곳이 있었죠. 햇빛촌입니다. 여기는 된장 베이스의 칼칼한 육수입니다. 터프한 맛이죠. 저는 이 터프함을 타격감이라고 종종 표현하는데 그 표현에 맞는 강렬한 맛입니다. 이렇게 강렬하면 인이 박히는 것 같아요. 돌아서면 생각나게 되죠. 그래서 이 일대의 분들이 자주 찾는 것 같습니다. 속이 헛헛한 날에는 햇빛촌 순댓국이면 싹 풀리는 느낌을 받죠. 마포 몇 곳만 보고 가겠습니다. 저에게는 많은 분들이 마포에 어디가 최고냐고 묻는데 사실 순댓국은 이 일대에서 찾기가 힘듭니다. 서교 시골 순대는 노포라고 할 수 있는데 기복이 심한 편인데 엄밀히 말하면 예전에도 엣지가 있지는 않았어요. 여기서 엣지라고 하면 여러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있는데 여기는 잡내가 꽤 있는 편입니다. 막창 순대라는 특성을 감안해도 쿰쿰한 향이 꽤 있어서 이 동네에 있다는 희소성 외에 전반적으로 아쉽습니다. 이 일대에서 가장 기복이 없는 건 국일 순댓국입니다. 임영웅 씨의 맛집으로 유명해지기도 했는데 그냥 여기서 순댓국 먹으려면 여기 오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합니다. 주인 바뀌고 확장하고 뭐 이런 곳들은 대부분 질적으로 보장되지 않으니까요. 여기는 이 정도 규모에서 꾸준하게 진득한 맛을 냅니다. 항상 이 순댓국에서는 핑크색 머릿고기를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재료가 싱싱하고 국물이 깔끔합니다. 망원동에서 자취하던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건 순대 1번지인데 최근에는 사장님이 바뀌셔서 폼이 떨어졌다는 소문만 들었습니다. 꾸준하기는 참 힘든 것 같아요. 하지만 망원동에는 여전히 기복이 없는 순댓국집이 있습니다. 월드컵 시장에 붙어있는 소문난 순댓국 왕족발입니다. 파트 3까지 달려온 시점에서 보면 시장 순댓국은 저의 심연에 있는 무언가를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깔끔하기도 한데 무엇보다 인심이 좋아서 든든하게 배를 채울 수 있습니다.
연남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연남동은 사실상 원툴이죠. 오이소 순댓국입니다. 지금은 확장을 해서 훤해졌는데 예전에는 좁은 가게에서 먹는 각별한 정서가 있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그때의 맛이 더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좋다고 머무르길 바라는 건 큰 욕심인 것 같네요. 아무튼 여기 맛있습니다. 연남동에서는 먹을만한 국밥이 참 없는데 대로변에 월광 돼지국밥과 오이소 정도가 전부입니다. 마포권에서는 공덕 호남식당 빼놓을 수 없죠. 여기는 깻잎 베이스의 향긋한 맛이 top note에 있고 아래에는 짙은 고기 육수가 깔립니다. 육수 세팅이 감각적이고 직관적이에요. 감기는 맛이 좋습니다. 순대는 당면 순대인데 순댓국 주문하면 맛보기로 조금 주는 인심이 있습니다. 솔직히 대단한 맛은 아닌데 프랜차이즈 순댓국과 비교하면 밀도가 높아서 자주 가게 됩니다. 제가 매번 강조하는 말이 음식은 지역을 담는다는 말이죠. 정릉에는 보물들이 많습니다. 고즈넉한 동네를 닮은 순댓국이 있죠. 어디에도 없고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두부로 만든 백순대가 있습니다. 여기 순대는 청아합니다. 오래 끓인 국에서 나오는 속을 울리는 명징함이 있어요. 고기의 육덕진 맛이 질린다면 꼭 경험해야 할 맛입니다. 광화문에는 더덕순대가 있어요. 바로 옆에는 화목순댓국이 있는데 아는 사람들은 여기를 갑니다. 기차 순댓국과 마찬가지로 여기가 다른 곳과 다른 점은 순대입니다. 감칠맛이 가득한 국물에 있는 순댓국에는 고급스럽고 은은한 단맛이 돌아요. 더덕향이 도드라지지 않고 여기는 야채 순대 특유의 싱그러움이 있습니다. 산뜻하죠. 반면에 육수는 정공법으로 잘 고아낸 고기 육수입니다. 진합니다. 화목순댓국이 돼지의 모든 것을 때려 넣어서 밀도를 높였다면 여기는 신중하게 재료를 넣어서 엣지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사실상 광화문 원탑이라고 생각해요. 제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은 순댓국에 대해 말했었죠. 그 떡밥을 이제 회수할 시간입니다. 두 곳의 식당입니다. 하나는 압구정 신사시장에 있는 쌍둥이네입니다. 여기는 여전히 영업을 하는데 예전에는 순댓국을 팔았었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많이 다니면서 세상에 이런 음식이 있나 했어요. 신이 존재한다면 순댓국을 만들었겠다 싶었죠. 지금은 떡볶이를 비롯한 분식 전문점이 됐습니다. 변한 게 아쉽긴 하지만 그만큼 안 변한 것도 없는 것 같네요. 이 이야기의 마지막은 을지로 전통 아바이 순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인생에서 가장 부침이 있었던 시절에 자주 가던 곳이에요. 돈도 없고 실력도 없고 열정만 가득했던 시절이었죠. 그럴 때면 여기 순댓국을 먹으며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폐업에 대한 공지가 붙고 마지막 영업날 점심에 홀로 순댓국에 소주를 마셨습니다. 제가 순댓국을 그렇게 좋아해도 점심에 소주를 곁들여 먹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날은 그래도 꽤 마셨던 것 같아요. 내 젊음을 떠나보내는 것 같기도 했고 오랜 친구와 절교하는 느낌이었어요. 어느 소박한 순댓국이 이렇게 스토리를 입으며 기억 속에 영원해집니다. 저의 블로그병이 절정에 있던 시절에 이곳에 대한 한 줄 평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국밥 인생을 설명하는 한 줄이기도 합니다. 근원의 국밥을 향한 노스텔지어.